그런 단어를 들었다면 김정환 실장으로부터 전해 들었든지 아니면 김정환 실장과 대화 중에 그런 기억이 남아있다는 취지신 거죠?
그러니까 그게 두 개가 확실하지 않다는 얘기죠.
예.
전달받은 건지 대화 중에 우리끼리 한 얘기인지.
그러면 최소한 김정환과 사이에 이런 말이 있었던 건 맞다는 뜻이네요.
그렇습니다. 저한테 입력이 돼 있는 과정은 모르겠는데 이야기를 하던 과정에서 제가 생각을 해서 그런 건지 뭐 주고받으면서 한 얘기인지는 지금 명확하지 않지만 어쨌든 그 단어들이 그때 생성됐던 거는 맞습니다.
무슨 말씀이십니까? 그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
그러니까 명확한 기억으로서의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때 그 출처가 불명확하긴 한데 어쨌든 제 머릿속에는 정족수 국무회의라는 게 남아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
그러면 김정환과 사이에 대화하는 과정에서 정족수 국무회의란 말을 한 적은 있습니까?
정확히 기억나지는 않습니다.
그럼 방금 말씀하신 게 무슨 뜻인가요?
그러니까 저 혼자서 생각했을 수도 있는 거죠.
들은 게 아니고. 그러면 저번 주에 진술과 완전히 다른 진술입니다. 저번 주에 나와서 말씀하실 때는 그 김정환 실장으로부터 정족수라는 말을 들었다 이렇게 말씀하셨고요.
그러니까요. 그게 네,
그리고 국무회의 부분은 김정환과 이야기하면서 두 사람 사이에 국무회의를 하나 보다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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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진술이 잘못된 겁니까?
정확하지 않습니다.
허위 진술하면 위증죄 처벌받습니다.